무중슝.
니소가 어려워? 어렵게 깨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쉽게 깨는지. 줬는데요 이거?
아, 크크 유희가 맨날 이 카드에 모든 걸 건다는 이유를 알겠네. 크크크 한 장에 개미 터졌잖아. 크크크. 한시 방향 군바.
저 새끼가. 아! 님들아. 줬는데요 이거? 그래 지금 당장은 약하다.
오늘의 일기 거기와드루로 사기치는 놈들 사제로 대가리 깨니까 기분이 좋다 키읔.
님들 저 이제 구독 끝났으니 하스스톤 때도.
아우 씨!
구독권 미션은 슈마메에 걸어서 띠러리 지게 하는 게 국룰인데요. 크크루크크.
풀어놓고 다음 턴 말간이 나가죠. 스펠이 없나 말리고스 냈는데 멍청이죠.
야, 명치 가서 죽는 줄 알았잖아. 죽진 않았어. 죽는 줄 알았는데. 어씨! 잡아야 돼요. 잡죠?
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지?
자, 이렇게 해. 이렇게 하고. 말리고스가 제일 무서운 거야. 그냥 주문 딜로만 난 안 죽으면은 필드로 이길 수 있어. 그쵸?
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
아, 뚫어보든가. 얼! 아, 뚫어봐, 뚫어봐, 뚫어봐. 이거 어떻게 해야지 다 정리할 방법이 있을까요, 님들아? 4가 없다. 이걸 이렇게 치면 1 있고 2가 있고 이게 3일 거고 4가 없다.
너라는 존재 자체가 이곳을 더럽히고 있다.
아, 없어요. 없어. 님들 그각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이거 하면 돼. 뚫어보라고 하면 돼. 아, 뚫어보시든가.
벼락에 맞아본 적 있나?
어? 님들 이번엔 3이 없는데? 근데 그냥 먼저 쓰면 돼. 그죠? 3이 없는데 아, 나가 그냥 너. 내가 이긴 거잖아 이제.
나의 폭풍이 너의 최후를 불러온다.
내 광기에 나만의 방식이 있다.
아니 바본가? 요걸 줘야지. 아, 무작이야? 아, 무작이구나. 미안합니다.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었다.
해보니까 이거 필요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안전방으로. 이걸로 지금 토끼 넣을까 그러면 진짜.
후회하게 해드리죠.
너희의 시간은 끝났다. 다섯.
피카츄 때문에 이기다녀. 아, 더 좋은 거 나왔으면 더 쉽게 이겼지. 카자쿠스다.
난 매우 바쁜 몸이야. 가자.
서둘러 친구. 난 바쁘단 말이야.
하찮은 용들 같으니 너희의 끝이 다가온다.
이거 뭐야? 아, 카자쿠스 5마나는 보통은 광역기에다가 드로우 뭐 이런 식으로. 드로우를 먼저 뽑을까? 이걸 뭐 광역기를 먼저 뽑고
어우, 그러면 안 되지.
까비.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드로우가 제일 좋긴 한데 뭐 5소 한다고 나쁘진 않아요. 그죠? 오케이.
장난칠 시간이 없다.
실바나스 멋있는 거 봐. 실바나스. 나는 왜 황금 실바가 있냐? 갈진 않았나봐.
참으로 하찮은
유일한 자는 희미한 그림자일 뿐이구나.
이거지.
재미 좀 보자고.
얘 명정 갔어. 이제 못 쓰죠.
모두 없애라.
마지막 역병이 오리라. 되살아났다.
올.
가져오자.
모두 없애라.
가져와.
어둠이 널 다시 부르노라.
정리를 되게 잘하네. 뭐 점점 손패는 빠지고 있으니까요, 그죠? 미치왕. 미치왕.
숨쉴 틈도 주지 마라. 길리아스를 위하여!
공격. 길리아스를 위하여. 공격. 안 아까워. 두 개 정리했으면 됐어.
참으로 하찮은 마법.
난 고통과 같다. 이제 네 놈 차례다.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
일단 무조건 변신할 수 있으면 변신하는 게 좋겠죠. 지금 변신해놓고 그 피는 좀 깎여도 내 리노가 있으니까 괜찮아.
나의 폭풍이 너의 최후를 불러온다.
야, 이거 지겠는데? 그래서
세계 운명은 위기 탓이니.
일단 얼려두고 슬슬 정리각을 보죠. 정리각을 어떻게 할지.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
불기둥. 불기둥 좋네.
하스스톤이랑 윷놀이 중에서 뭐가 더 운빨 게임인가요?
님들 한 대는 쳐주지 않을까 이거? 이게?
마력이 널 구속하노라.
자, 친다는 마인드니까 이걸로 갑니다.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와. 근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되어 1인데 얘 본체를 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66이 나왔으려나? 아, 진짜요? 근데 결국엔 안 맞췄죠? 실력이죠?
용을 이렇게 잡는 거다.
하스스톤 아세요? 이런 게 실력.
마력이 널 구속하노라.
아가.
마녀의 뜻대로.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어우. 얘 또 정령이야? 그러네.
역시 장기사 그건 노는
아, value 이렇게 높으니까 재밌다. 갈라크도 죽기제이나 앞에서 안 돼.